일단 대전제는 완벽한 한 번의 생리 주기 정도는 반드시 지난 후에 다시 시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 어떤 분들은 생리가 매우 불규칙해서 두 달, 석 달이 지나도록 생리를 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어느 정도 쉬었으니 무월경 상태에서 다시 시험관아기 시술을 해서는 절대 안 되고, 그렇게 시술을 시작하는 선생님도 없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정 기다림이 길어지면 와서 초음파를 보고 난소의 상태, 자궁 상태 등을 확인한 후에 생리 유발 주사를 줘서 생리를 유발한 후 시술 과정을 시작하면 되고, 생리가 규칙적인 분들은 그럴 가능성은 없으니까 한 달 또는 두 달 후 생리가 시작하면 초음파 검사를 한 후 새로운 시술 과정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네, 시작할 때 말씀드린 대로 과배란 주사를 열흘 정도는 맞기 때문에 난소가 과자극돼서 심할 경우는 거의 작은 수박만큼 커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부은 난소가 다시 정상적인 호두씨 정도의 크기로 돌아가려면 적어도 두 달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물론 대여섯 개 정도의 난자만 채취되고 난소도 조금 커다란 귤 크기 정도로 부어 있으면 한 달 정도 쉬고 만나면 대부분의 경우는 다시 정상 크기로 줄어들어 있고 바로 시험관아기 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과배란 주사 등을 사용해서 생긴 인체의 염증 반응이 가라앉는 데에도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거푸 이런 힘든 시술을 하는 것 자체가 주는 스트레스도 보통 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쉬면서 여유도 가지고 실패로 인한 여러 상실감 등에서 벗어나 다시 용기도 내고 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체중을 감량한다거나 필요한 비타민을 더 복용한다거나 하는 재정비의 시간도 역시 중요한 것이라 이런저런 이유로 최소한 한 달 아니면 두 달 정도는 휴식기를 가지게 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난소 기능이 저하되어 몇 개 나오지 않고 이런 상황처럼 두어 달 내에 출국을 해야 한다든지 하는 상황이라면 황체기 과배란 유도를 통한 중복 자극주기 시험관아기 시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 올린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간단히 다시 말씀드리면 생리 시작해서 배란기 때 난자 채취를 한번 하고 며칠 후 다시 과배란 주사를 맞기 시작해서 한 번 더 난자 채취를 한 후 모아서 냉동한 배아를 그 다음 생리 시작하면 바로 해동해서 이식하는 시험관아기 시술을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 한 주기에 두 번의 시술이 가능하고 몸에 무리가 가거나 건강에 지장을 주지 않고 여러 개의 배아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시험관 아기 시술 사이에 휴식이 필요한 이유. 염증 반응의 완화와 부어있는 난소가 정상으로 돌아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난소를 과자극하기 위해 사용하는 약물들은 난소나 자궁 등의 여성 생식기에 어느 정도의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심각한 것은 아니지만 이런 반응이 사라질 때까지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사실 난임 치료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과정입니다. 만약 실패한다면 더 심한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게 되고요. 그래서 치료 과정에서 잠시 떠나 마음을 추스르고 건강을 회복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비용도 무시할 수 없어요. 의료보험이 되긴 하지만 비급여 항목들도 있고 이슬비에 옷 젖는다고 이래저래 비타민, 교통비 등 부차적인 비용도 생각하면 조금 쉬어가면서 돈을 모으는 것도 좋답니다.